안녕하세요. 옥탑방거북입니다. 평택 만수르님 댁에 왔는데요. 육지거북뿐만 아니라 테라핀의 끝판왕 또 키우고 계시잖아요. 바로 알비노 테라핀. PC나 핸드폰으로 네이버에서 옥탑방거북이 치시면은 이렇게 스마트스토어가 나오거든요. 클릭하시면은 사이트가 연결이 돼요. 육지거북 용품 100가지가 넘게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필요한 거 있으시면 구매해 주시면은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알비노 테라핀 황금빛이 도네요.
근데 제가 관리를 하도 못해줘서 지금 <laughs> 관리를 하도 못해서 구조명을 요즘에 너무 많이 켜서 지금 거북이 등에 이끼가 많이 꼈어요.
네. 네. 아, 멋있는데, 그래도?
네, 이끼가 많이 꼈어요. 그래서 원래 칫솔로 자주 원래 칫솔로 밀고 하긴 했는데 제가 칫솔 밀다가 중간에 포기했어요.
네. 네.
너무 힘들더라고요. 우선 이제 좀 잡아서 빼볼게요.
네. 좀 꺼내주신다고 하네요. <laughs> 아, 그때 데려오실 때는 거의, 예, 동전보다 좀 컸죠.
그렇죠. 거의 무게도 한번 재볼까요? 그때 무게가 제가 한 30g에 들어갔어요.
네. 와, 그 전설의 테라핀, 오네이트. 아, 오네이트가 아니라 알비노. 와, 아, 예, 알비노 오네이트.
180는 맞죠? 아직도 180니까. 근데 보면 이렇게 좀, 이게 칫솔로 밀면 밀려요, 이게.
네. 성깔 있네요.
네.
얘가 수컷인가요?
수컷입니다.
수컷이에요? 아, 야,
백질이 좋죠?
네, 엄청나네요.
백질이 좋고, 그다음 눈이 빨갛고.
네, 성깔도 있고.
지금 부분에 이 검은색 부분은 이끼가 낀 겁니다, 이끼가. 이끼가 끼어서 제가, 칫솔로 밀었었지.
기가 꼈어요.
칫솔을 닦으면 밀리긴 하는데, 제가 도저히 너무 귀찮아서 못하겠더라고요.
네, 어우, 이제 준성체쯤 됐나요?
그때, 그렇죠. 이게 작년
네.
5월인가 6월, 5월 개체인가 그럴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그때 한 두 달인가 있다 받았거든요. 그때 그렇죠.
1년 됐네요, 딱.
1년 됐네요. 너도 1년 됐구나.
제가 봤을 때 한 280g.
그때 이 친구가 그때 들어올 때 몇 그램 됐더라?
네.
50? 35g이 50g 이래 들어왔거든요.
35g이요? 어. 아, 딱 맞췄어요. 280g.
280g.
야,
그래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1년차 내년 빠르면 잘하면 내년에도 뭔가를 야.
아, 뭔가 이룰 수 있, 네.
알았다. 안 물게. 알았어.
아, 오네이트 테라핀, 알비노 테라핀. 매력이 진짜 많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이 황금 기운. 얘 키우면서 좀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어려운 점이? 그러니까 알비노 자체가 이게 색소, 그러니까 이게 우성 유전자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성 유전자가 아니다 보니 눈이 잘 안 보여요. 빨간색이라서.
음,
그래서 밥을 잘 못 먹어서
네. 네.
보시면 제가 밥을 한번 줘볼게요.
네.
제가 밥을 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만약 몇 개를 놔두면 밥이 공중 떠다니잖아요.
네.
잘 못 먹더라고요. 그래서 밥을 여기에다가 <laughs> 그러면 밥을 못 나가니까 밥을 잘 먹더라고요.
아, 모아줘야 돼요?
여기 놔두면.
물고기들이 많이 먹네요. <laughs>
제가 밥도 잘 못 찾아요.
지금 시력이 거의 없는 거죠?
시력이 없다보다는 시력이 보통 거북이보다 한 거의 10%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약간 냄새나 이런 걸로, 네, 구분을 하구나.
시력이. 네, 맞아요. 근데 아침에 밥을 먹어서 밥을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참고로 지금 요 안에 들어가는 물고기는 지금 1년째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자, 알비노 테라핀, 아, 너무 예뻐요. 사실 이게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텐데, 분양가가, 네,
분양가가. 근데 뭐, 새끼를 제가 분양받을 때는 그 분양가를 말씀드리기가 솔직히 힘들고, 얼마에 고공해 보니까 한 3년 된 성체급이 4.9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 네. 490만 원. <laughs> 얘도 한 490만 원 정도 되겠네요.
아, 네, 그 뭐,
와.
490만 원 어디 좀 말해주세요. 제가 분양해 놓으니까.
<laughs> 아, 너무너무 예쁘고, 진짜 무럭무럭 잘 자라서, 1년, 아까 6개월이라고 했냐? 1년, 1년, 예.
네, 1년, 지금 이제 딱 1년 됐으니까 한 내년쯤 되면 이제 브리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한 1년 정도 더 있으면은 정말 브리딩해서, 또, 이제 2세가 또 알비노로 나올 확률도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또, 그때 카페에서 글 보니까, 뭐, 천 어디고, 저기, 저기, 경상대도 유명하신 분한테, 그, 햇 알비노죠.
네. 네.
저희 집에 있는 것은 요거, 햇 알비노.
Het albino도 있습니다.
햇 알비노 66%짜리인데, 그렇죠.
알비노 유전자가 들어있을 수도 있는 그런 확률을 가진 아이들.
그렇죠. 예. 햇 알비노 애들, 햇 알비노 두 마리 해가지고, 네네.
암수인가요, 얘는? 네.
암컷이 태어났더라고요, 그분은.
아,
그, 창원에 모 개체님한테 받은 개체인데, 카페에서 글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아, 되게 귀엽더라고요, 새끼들.
아, 얘네도 사실 확률이 있네요.
네.
얘네도 진짜 알비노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얘네가 더 빠른 거잖아요, 그죠? 나올 확률이.
근데, 그렇죠. 암컷 같은 경우에는 한 1년이니까 인정 개체가 더 빠르고, 그 다음에 수컷 같은 같은 클러치에 태어난 동대 개체예요.
네. 네.
그래서 같은 나이라고 보면 되고요.
네.
근데 생각보다 저희 집 암컷들이 생각보다 많이 안 커서, 근데 한 마리 어디 갔지?
네.
탈출했나?
한 마리가 없네요, 암컷.
야,
암컷 두 마리야, 원래?
애들 탈출을 잘했어.
어제 긴급 상황인데, 진짜 한 마리 암컷이 안 보인다고 하시는데, 진짜 없어요.
잠깐만, 애들 탈출 잘했어. 잠깐만.
아, 여기 뒤에 있네, 뒤에.
아, 뒤에 있어요?
네.
아, 나 저번에 모기랑 탈출 한번 해가지고, 이거 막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고 있어가지고.
근데 쟤는 되게 예쁘네요.
자꾸 탈출을 해가지고 것들이.
그만큼 건강하다는 뜻이죠, 뭐. 자, 오늘 또 알비노 오네트 테라핀 아이 보여드렸고요. 정말 몇 개월 만에 왔는데 확실히 커진 모습 보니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다라는 걸 많이 느끼고, 또 언젠가는 또 예쁜 아이 2세가 나올 거고, 또 정말 알비노 아이가 태어났으면 좋겠네요.
네. 알비노 꼭 새끼 태어나면 제가 꼬꼬님한테 선물로 한 마리 줄 예정이긴 한데 그건 확정은 아닙니다.
네. 네.
<laughs>
100만 원에? <laughs> 자, 오늘 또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